오늘은 오월 팔일이고요. 어버이날입니다. 새벽 한 시 정도 됐어요. 음, 오랜만에 부모님이 서울에 올라오셔서 같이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런 알찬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랜만에 부모님이 서울에 오셔서 되게 즐거워하시는 거 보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앞으로 더 이런 시간을 자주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또 했습니다. 시간이 더 흐르기 전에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저는 요즘에 음, 아주 작고 지속적인 그런 변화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일단 가장 두드러지는 건 수입이 절반으로 줄었는데 두 배로 바빠졌어요. <laughs> 참 영양가 없죠? 그 이유가 뭐냐면 주체적인 삶을 살려고 실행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많이 고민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좋아하는 일을 하고 살아야 하는가? 아니면 돈이 되는 일을 하고 살아야 되는가? 그러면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또 돈을 벌기를 다 원하죠. 그렇게 되기가 어렵고, 저도 그랬어요. 예, 당장에 수익이 되는 일을 계속 쫓아왔고, 그러다 보니까 좋아하는 일을 항상 뒷전으로 밀었었죠. 근데 최근에 들어서 더 이상은 그러면 안 될 것 같다는 결심을 했고, 그 과정에 어느 정도 수익이 적어지고 뭐 생활이 어렵더라도 좋아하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방송 촬영 일을 하고 있어요. 이 일이 겉으로는 화려하고 멋있, 멋있어 보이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형태적으로 보면 정말 그 일을 주는 사람과 일을 받는 사람이 명확한 갑을관계의 일이에요. 뭐, 뭐 창의성이나 뭐 그런 것들은 전혀 없고 정말 수동적으로 하라는 것만 하는 그런 형태의 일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어찌 보면 편하기도 해요. 그냥 일 자체보다는 일 주는 사람한테 잘 보이고 그냥 하라는 것만 모나지 않게 하면 되거든요. 얼마나 좋아. <laughs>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공허함도 많이 느끼고, 네.
그래서 과감하게 그런 일을 많이 줄였어요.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일, 이 유튜브와 관련된 다큐멘터리 영상을 만드는 일에 좀 더 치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직은 제가 하고 싶은 일로 수익이 많이 나진 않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가능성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저도 즐겁고, 뭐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조금씩 변화를 주다 보니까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게 뭐냐면 만나는 사람들의 유형이 바뀌게 됐어요. 음, 제가 전에 만나던 사람들은 대부분 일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은 그렇게 깊은 대화를 하거나 가치관을 공유하거나 그런 사람들은 없었어요. 정말 형식적으로 일 대일로서 만나고, 아니 오히려 그 일을 더 많이 따내려고 서로 헐뜯고 뭐 뒷담화 까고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죠. 참 아쉬운 현실인데, 근데 이제 제가 요즘에 만나고 있는 사람들은 뭐 아무래도 이제 수익에 얽혀 있지 않다 보니까 사람 대 사람으로서 깊은 대화를 하게 되고 가치관의 공유를 하게 되고, 음, 그리고 방향성에 대한 서로에 대한 조언도 하게 되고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있어요. 직업군도 정말 다양하게. 음. 그러다 보니까 전보다 마음의 공허함도 채워지고 생활에 활기가 돌고 있어요. 음. 그러면서 또 시작된 변화가 뭐냐면 제가 상당히 게을러요. 예. 그 특별히 목적이 없으면은 집에서 누워만 있고 움직이지도 않거든요. 근데 요즘 생활이 좀 이제 즐거워지다 보니까 일찍 일어나게 되고 멍하니 가만히 있는 시간이 아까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움직이고 있고 계속 뭔가를 그냥 설사 그것이 결과가 안 나더라도 책을 한 권 읽더라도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그 제 최근에 유튜브 영상들이 많이 올라갔죠. 어, 뭐, 뭐 한 주에 한 개 정도인데 <laughs> 전에 비하면 많은 변화입니다.
영상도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출연자도 요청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어, 여러 기관, 단체, 그리고 사람들한테 관심을 많이 받고 있어요. 네. 아마 제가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따라 음, 좀 더 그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을 수 있는 안정된 공간으로 발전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아, 채널의 컨텐츠를 좀 바꿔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전에는 붙이지 못한 편지라는 그 주제로 다큐멘터리를 제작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용이 너무 딥해. 그리고 어두워. <laughs> 그래서 뭐냐, 출연을 요청하는 사람들이나 제안을 받는 사람들도 부담스러워해. 왜냐면 그런 딥하고 어두운 얘기를 꺼내기 쉽지 않잖아요. 마음도 크게 먹어야 되고 용기도 내야 되고. 네. 근데 가장 최근에 올라온 그 내가 이곳에 스며든 이유, 그 영상을 보면 그 사람을 소개해야 돼? 네, 짝, 짧고 심플하고 좀 밝게, 예, 그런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 그, 그 영상을 만들면서 아, 왜 그동안 이런 방식으로 만들지 않았을까 하는 좀 생각을 했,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는 붙이지 못한 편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요청을 받고, 예, 이제 짧게 이렇게 사람을 소개할 수 있는, 예, 그런 숏폼 형태의 영상도 같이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음. 그 영상을 보여주니까 출연을 원하는 분들이 또 <laughs> 많으시더라고요. 역시 밝은 걸 해야 되나 봐. 음. 아, 그리고 요즘에 제가 계속 꿈을 꿔요. 어떤 꿈이냐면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는 꿈인데, 제가 항상 입버릇처럼 말해왔거든요. 코로나가 끝나면 산티아고 순례길을 꼭 다시 가겠다. 올해 오월 달에 나는 무조건 갈 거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제가 지금 이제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 시기잖아요. 근데 이 시기에 음, 장기적으로 해외여행을 가는 거는 적절하지 않다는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산티아고는 잠시 더 미뤄두기로 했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제가 산티아고 순례길을 가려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가장 힘들었을 때 그 길을 걷고 왔거든요. 그리고 그냥 무작정 힘든 나를 그 길 위에 그냥 달래주고 그냥 내려놓고 왔어요. 그냥 그때는 그냥 그것을, 그런 힘든 감정을 털어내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그냥 내려놓고만 왔는데 정작 해야 할 것을 못하고 왔더라고요. 제 스스로와의 대화였어요. 음, 나는 어떤 길을 걷고 싶었는지, 어떤 삶을 살고 싶었는지, 그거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길을 걸으면서 사 년 전에 내려놓았던 제 자신에게 물어보고 싶었어요. 너는 어떤 길을 걷고 싶었냐고. 그리고 지금 나는 그 원했던 길을 걷고 있는 게 맞냐고, 잘하고 있냐고. 그래서 꼭 가고 싶었는데, 음, 일단은 지금 생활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이 변화를 더 안정적으로 정착을 시킨 다음에 그 후에 산티아고 순례길을 갈 생각입니다. 음, 아마 그때가 되면 좀 더 지난 날의 제 자신과 더 당당하게 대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